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또 한 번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세대의 전차 케이 쓰리 블랙팬서 엑스의 등장입니다. 이 전차는 케이 투 흑표의 진화형으로 대한민국 육군의 미래를 책임질 차세대 주력 전차로 설계되었습니다. 블랙팬서 X는 최신 복합장갑과 능동방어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전장 통제 시스템을 갖춘 진정한 이십일 세기형 전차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유려한 곡선형 차체와 스텔스 디자인이 결합되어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전면부는 더욱 강력해진 복합소재 장갑으로 보강되었고 신형 반응장갑 모듈이 탑재되어 알피지나 대전차 미사일의 공격에도 높은 생존력을 자랑합니다. 주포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의 최신 개량형으로 자동 장전 시스템이 완벽히 디지털화되었습니다. 덕분에 승무원은 단 세 명으로 운영이 가능하며 탄약 관리와 재장전 속도도 이전 세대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또한 고정밀 탄도 계산 시스템과 에이아이 보조 사격 제어 덕분에 전차는 움직이는 목표를 최대 삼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전차의 또 하나의 핵심은 바로 에이아이 전장 분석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주변 환경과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사격 각도와 회피 경로를 자동으로 제시합니다. 덕분에 전차장은 마치 드론을 조종하듯 전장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천육백 마력급 신형 디젤 하이브리드 파워팩이 탑재되어 도심이나 험지에서도 놀라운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험지 주행 시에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높이를 조절합니다. 이 전차의 가장 큰 혁신 중 하나는 무인 포탑입니다. 모든 무장이 원격으로 조종되며 승무원은 완전히 차체 내부에 보호됩니다. 삼백육십 도 열상 카메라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결합된 복합 관측 시스템 덕분에 주야간을 불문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밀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방어 능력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형 능동방어체계 케이에이피에스 차세대 버전이 장착되어 적 미사일을 레이더로 감지하고 요격탄으로 즉시 파괴합니다. 심지어 드론이나 자폭형 무인기 위협도 대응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가 자동 분석 및 요격 명령을 내립니다. 블랙팬서 X는 단순한 전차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그동안 쌓아온 방산 기술의 결정체이자 세계 시장을 목표로 한 첨단 플랫폼입니다. 이미 중동과 유럽 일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수출형 모델에는 현지 환경에 맞춘 냉각 시스템과 통신 장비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내부 조종석은 완전히 디지털화되어 항공기 콕핏을 연상케 합니다. 세 개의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엔진 상태, 탄약 잔량, 지형 정보, 전장 지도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 시스템도 탑재되어 조종수는 손을 떼지 않고도 주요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전차를 통해 단순히 방어력을 강화하는 것을 넘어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모드와 무인 운용 기술이 함께 개발되고 있어 향후 케이 쓰리 블랙팬서 X는 유인 및 무인 하이브리드 전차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블랙팬서 X는 단지 강력함의 상징이 아니라 기술력과 효율성, 그리고 스마트 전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한 힘, 바로 그것이 대한민국형 미래 전차의 본질입니다. 이제 세계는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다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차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블랙팬서 X, 그 이름처럼 어둠 속에서도 강렬하게 전장을 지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블랙팬서 X의 실제 주행 테스트와 사격 영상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는 Royal Frame, 한국의 미래 군사 기술을 전하는 채널.